이상근 증후군인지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리가 저려서 허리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정상입니다. 원인을 알아보려고 한의원에 가입해서 열심히 찾아보다가 알게 되는 병명이 이상근 증후군입니다. 이런 병명도 있나? 처음 들어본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상근 증후군인지 확인시켜주는 병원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오늘 이상근 증후군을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다리가 저려서 병원에 가면 디스크 협착증을 설명해 줍니다. 디스크 협착증은 어디에 주사를 맞을까요? 허리에 신경주사를 맞습니다. 외래에서 옆으로 누워서 주사를 맞거나 씨암이라는 기계를 써서 맞기도 합니다. 이상근 증후군은 어디에 주사를 맞을까요? 허리가 아닌 엉덩이입니다. 이상근 주사는 초음파 장비로 이상근과 좌골신경을 확인하고 엉덩이에 놓아주는 주사입니다. 단, 엉덩이 근육이 발달한 사람은 주사 놓기가 어렵습니다. 두꺼워진 이상근이 좌골신경을 눌러서 아픈 거라서 이상근 주사 후 대부분은 증세가 좋아집니다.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상근에 주사약이 들어가서 하얗게 눈꽃이 일어납니다. 이상근 증후군을 가장 쉽게 확인하는 방법은 이상근 주사를 맞아서 다리 저림이 좋아진다. 바로 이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근처에서 엉덩이 초음파 검사와 이상근 주사를 놓아주는 선생님을 찾아서 주사를 맞아보면 됩니다. 병원 가기 전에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모든 병원이 이상근 주사를 놓아주지 않아요. 번거롭지만 병원에 전화해서 이상근 주사 놓아주는지 물어보세요. 두 번째, 초음파로 이상근 증후군 검사하는 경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몇 시에 가면 좋을까요? 물어보고 시간 약속하고 가세요. 예약하라는 겁니다. 병원이 바쁜 시간은 피해서 가세요. 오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이상근 증후군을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엉덩이에 이상근 주사를 맞는다. 그리고 다리 저림 증세가 좋아지는지 확인한다. 주사 맞고 다리 저림이 좋아지면 당연히 이상근 증후군이 맞겠죠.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게 이상근을 찾아서 이상근의 주사를 놓아주면 다 해결되는 거냐? 정답은 아니다입니다. 수년 동안 아파온 환자들은 이상근 주사만 맞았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상근 증후군 시리즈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파괴하는 이상근 증후군의 비밀입니다.